전국체육대회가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전국체육대회를 줄여서 전국체전이라고도 하죠. 올해로 100회를 맞이하는데 1920년 1회 개최지였던 서울에서 열립니다. 지난달 20일 제주에서도 제주선수단의 결단식이 있었는데요. 오늘 짤막 대담에서는 전국체전 100주년을 맞아 전국체전과 제주체육의 역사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제주도 체육회 김대희 사무처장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전국체전이 벌써 100회를 맞이했습니다. 1회 대회는 야구 종목만 열렸더라고요. 그 야구 하나로 1회 전국체전 시작이 된 거죠. 어떤 이유로 이 대회를 전국체전의 기원으로 삼게 된 건가요?
예, 1920년 7월에 조선체육회가 창설이 되었는데 그 첫 행사로 11월에 배재고보 운동장에서 제1회 전국 전조선 야구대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단일 종목 되긴 하지만은 여러 종목을 총괄하는 조선체육회가 대회를 주최하면서 현재 대한체육회가 주최하는 전국 체육대회 효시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차례 차례 그 대회를 개최해 나가면서 폭넓혀 나갔고 1934년 조선체육회 창립 15주년을 맞이하면서 축구, 야구, 정구, 농구, 육상 등 5개 종목의 대회를 개최하면서 종합체육대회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된 것으로 기록을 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100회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죠. 그래서 처음 전국체전이 열렸던 서울에서 열리기도 하고요. 의미 있는 행사로 치러질 것 같습니다. 이 성화봉송부터 역대 최대 규모로 치러졌다고 하던데요. 소개 좀 해주시죠.
예, 1920년 서울 개최가 원년이 되었고 대한민국 체육사의 한 획을 긋는 제100회째 대회가 다시 서울에서 대회를 개최를 하면서 전국체전 100년의 역사적 의미를 조명하고 새로운 100년을 기약하는 대회로 대한체육회와 서울시체육회가 서울시가 준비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체전 성화도 역대 최대 규모, 최장기간 봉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성화 행사를 주관하고 있는데 제100회 체전을 맞아 서울시 인구 1천만을 대표하는 1000명과 제100회째 열리는 대회 의미를 담아 100명이 성화 주자를 더 모두 1100명의 전국 2019km의 구간 봉송이 진행되었고 지난 29일에는 전국체전 성화 개최지로 자리 잡고 있는 강화도 마니산의 그 참성단에서 취하된 성화와 동쪽의 독도, 그리고 북쪽의 임진각, 남쪽의 마라도에서 취하된 그 성화를 합하여 오늘 10월 4일 개회식장인 서울 잠실종합운동장 성화대 전마를 하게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마라도에서도 이제 채화를 한 거군요.
그렇습니다.
네.
우리 그 제주도에서도 지난 9월 24일 제주시와 서귀포 지역에서 성화 봉송이 진행되었고 26일에는 마라도에서 제100회 체전 성화 채화 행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 제주에서는 34종목 또 선수 499명, 거의 500에 가까운 수가 참가를 합니다. 이번 네, 체전에서 메달 목표가 몇 개일까요? 지난해 보니까 92개의 메달을 따냈어요. 그래서 올해 목표는 몇 개인지, 그리고 올해는 어떤 종목에 어떤 선수를 좀 주목해야 되는지 소개해 주시죠.
이번 그 100개 체전에 우리 선수단은 33종목에 699명의 선수단을 파견을 하고 있습니다.
아, 499명이 아니군요.
예, 그렇습니다. 선수만 499명입니다.
네.
임원 200명과 선수 490명에서 699명의 선수단을 파견하고 있습니다.
네. 참여하는 인원은 699명. 예.
19개 종목 내외에서 모두 65개의 메달 백을 설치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50개 내외의 세부 종목에서 백중세의 기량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어서 우리 선수들이 선전에 따라 그 이상의 성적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생활체육 단체 통합이라든가 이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한 스포츠 시스템 구축 등으로 최근 그 스포츠 환경이 변화하면서 종전 경쟁 중심에서 도민 건강 체력 중심으로 방점을 두면서 스포츠에 대한 가치 인식도 전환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우리 제주 대표 선수단은 이러한 변화를 적극 수용해 나가면서 외부 선수의 영입 등을 통해 대외적인 경쟁을 높여왔던 그동안의 관행을 탈피를 해서 우수 꿈나무 선수 육성 기반을 구축하고 생활체육 인구의 저변 확대를 도모하여 이를 기반으로 우선수를 육성하고 다시 이들 선수들이 지역 체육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선순환 체계의 스포츠 활동 시스템을 구축하여 나가는 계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하는데 더 큰 의의를 두고 이번 100개 체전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이 사무처장님께서 주목하고 있는 선수 있을까요? 탁탁 집어서.
예, 저희들 아무래도 그 역대 많은 메달을 갖고 있는 그 역도의 김수경 선수.
네. 네.
예,
그 한 선수를 응원하고 계시겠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체전에 얽힌 이 제주체육의 또 역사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이 시도 대항전 형태 전국체전이 1948년 29회 대회부터입니다. 제주도 선수단의 첫 전국체전 참가도 이때부터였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때는 좀 어땠을까요? 그 당시에?
예, 시도대항전이 정부 수립 이후에 열린 그 제29회 대부터인 것은 맞습니다만 제주 대표 선수단이 전국체전에 참가 효시는 6.25 전쟁 발발 이듬해인 1951년 제주도 체육회가 창립이 되면서 광주에서 개최된 제32회 전국체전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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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48년이 아니었고 3년 뒤인 51년이 맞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무 자신 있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시길래.
죄송합니다.
네, 그럼 51년부터 이제 시작을 했는데 왜 이렇게 3년이 정도가 좀 늦어지게 됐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들 그 1951년 6월 15일이 제주도 체육회 창립 기념일입니다.
네.
아마 제주도 체육회가 창립이 되면서 이 계기로 전국체전에 처음으로 참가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체전이 열리고 이제 좀 처음에는 서울에서만 좀 열리다가 지역이 함께 열기 시작한 게 1957년입니다. 제주에서도 이제 전국체전을 몇 차례 열었죠. 제가 알기로는 제일 최근은 2014년으로 알고 있는데요. 몇 차례나 좀 열었나요?
예, 저희들은 제주에서는 1998년에 제79회 전국체전을 개최한 이후 다시 4년 만에 2002년에 제83회 대회를 개최하였고, 그리고 지난 2014년에 제95회 대회 등 세 차례의 전국체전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네.
이 1984년 제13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제주 개최가 아마 전국 단위 종합체육대회 제주 개최의 효시가 되고 있고, 이 당시 조성된 제주 종합경기장을 메인 스타디움으로 세 차례의 전국체전을 개최하면서 제주 전 지역을 대상으로 스포츠 시설 인프라가 구축이 되고, 이와 더불어 선수 육성과 대회 운영 노하우 등이 구축이 돼서 현재 제주체육을 떠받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게 세 차례 열렸고 사실 그 제주 선수단의 성적이 썩 좋은 편은 아니었던 적이 더 많잖아요. <laughs> 그동안 대회 중에서 가장 최고의 성적을 냈던 때는 언제였나요?
예, 저희들이 2014년 제90회 전국체전을 개최하면서 167개의 메달을 획득하여
네.
31,860점을 따내면서 전남과 대구, 전북, 광주, 울산, 세종시를 따돌리고 전국 종합 11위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고의 성적을 거둔 바 있습니다.
네네. 2014년이면은 제주에서 열린 대회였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좀 홈그라운드이기 때문에 이점이 있었을까요?
예, 그때는 저희들이 종합 점수 채점을 함에 있어서 개최지에는 여러 가지 인센티브를 조금 부여하는 게 있습니다.
<laughs> 네.
점수에서 토너먼트 종목 같은 경우는 8강 점수를 부여하고, 또 기록 종목 같은 6위 이내에 점수면은 그 부분에서 가지고 저희들한테 인센티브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아무래도 멀리 이제 바다 건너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컨디션 조절에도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대회 준비하면서 아무래도 경기장이 저희들 홈그라운드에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현지 적응 훈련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지고는 많은 도움이 됐다고 봅니다.
예. 예. 네네. 네네. 이렇게 100회를 맞아서 끝으로 이번 전국체전에 임하는 각오, 그리고 또 도민 여러분께 큰 관심을 가져주십사 이렇게 한마디 좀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예.
우리 제주도 체육회는 스포츠로 건강하고 행복한 제주를 비전으로 하는 각종 사업을 추진하고 있기도 합니다. 당장에 체감할 수는 없겠지만 점진적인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스포츠 활동에 대한 시민들이 참여가 전제되고 일반 국민들이 체력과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는 대회로, 그리고 대회를 통해서 우수한 기량의 선수 육성해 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전환될 거라 확신하고 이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저희 도체육회에서는 노력을 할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제주도 체육회는 변화한 스포츠 환경에 적극 대응해 나가면서 도민과 함께하는 체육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며, 또한 올해 100회 체전에서 우리도 대표 선수단이 목표한 바를 반드시 성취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저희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100회를 맞은 전국체전에 출전하는 제주 선수단 또 멋진 모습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